눈이 짧을수록 길이가 짧을수록 잘 살고 멋지게 살다 죽자 하는 사상이. 눈이 둥글수록 화렵고 살고 싶은 거야. 멋있게 해가 호락고 살고 구질구질해 가난해 안 산다 이제는. 요 눈에 다 있어. 상 이거는 모양 이거는 그 부수적이야. 눈 동자 다 있어. 부귀 빈천 모든 것은 눈 동자 안에 다 있어. 그거를 전문적으로 잘 보는 사람이 상을 잘 보는 거예요. 옛날 말로 이제 귀 좋은 거러지는 수도 코 좋은 거러지도 코 좋은 거러지도 많다 이게 요새. 근데 코 좋은 거러지는 있어도 눈 좋은 거러지는 없다. 공부 잘하고 안 해보려고 어린애들 눈동자를 딱 보면 단발하는 게 이 공부 잘하는 이고 아니고 눈동자 검을수록 공부를 못해.
아니,
눈동자 검을수록 공부를 못하는데 선해 사람은 착해. 그런데 그런 사람은 집착이 약하고 집념이 약하고 그래. 생활 태도가 불분명해서 이 자색이 돼야 돼. 자색이 되면 공
근데 검어졌다가 갈색으로 변했다 막 변하던데 거울을 보면은 이십 대에는 검었었어요. 이십 대 지나서 이십오 세 이렇게 가니까 검은 것이 없어졌던데.
정신이나 사상이 변하면은 이 물체가 변해. 얼굴 색도 변하고 혈색의 보고 눈동자 보고.
눈이 이렇게 가늘고 길면은 마음이
눈이
대인이야.
맞아.
길게 보니까 길게 아주 멀게 보는. 앞으로 요 부분은 면도줄 내가지고 깨끗하게 만들어. 섭이 요, 요리 다 하면은 윤섭이 다다다다 다지. 다른 사람이 기억해요. 이어가지고. 그럼 아버지 일치 죽어버려.
네. 이게 다 하려고 그런가요?
이게 무슨 말이야. 우리 스님은 여기가 약간 그런 기분이 있어. 아까불이 깨끗해야 돼. 여기가 마음의 심볼이거든. 여기가 깨끗한 사람이 마음이 깨끗하게 맑은 거예요. 좋고.
음.
만약에 조금 뻘뚱해 죽은 데가 여기가 그런 사람은 철학, 사상 이런 거를 원하거나 하고 싶어하고 배우고 싶어하고 좋아하게 돼 있는 거예요.
이렇게 만지면은 약간 있긴 있네.
아주 그 이상하다고. 아까가 요거 까만 게 있지. 그래서 자꾸 돌을 열라고 하고 생각하고 한 거예요. 그 다 이유가 있어. 여자가 요 까만 점이 폴통이고 요 까만 점이 있으면 팔자가 세 비는 거예요.
석가가 여기 털이 이렇게 동글동글 났다고 그러던데, 여기 한가운데. 백호라고.
여기에 까만 게 있어가지고 고개 털이 난 거야.
어, 미간에 점이
백호성이라고 그러던데.
네.
있어서.
미간 백호성이라고 그러는데.
그런 사람은 현실하고 떨어져 살아야 됩니다. 그런 사람이 정신적으로 고독해요. 배우자로 잘 만나고 안 만나고는 어디에 있느냐 하면 여기 중간에 있거든. 이게 인운이라.
그래요.
그래서 요, 요리 꺼진 사람은 배우자를 못 만나게 돼 있거든. 못 만나는데 잘 만나. 그 무슨 말인지 모르지. 아, 그래.
모르겠는데.
그래서 미인들이 남편을 잘 만나거든. 잘 설잖아, 코가.
음, 콧등이 잘
예.
여자가.
섰다고.
예.
어.
코등이 죽은 여자 치고 좋은 남편 만나는 사람 하나도 없어, 대한민국에. 요거 티 나온 여자 치고 좋은 남편 만나는 사람 하나도 없어.
어제 이 튀어나오고.
튀어나오고 콧등이 죽은 사람.
그래서 나는 이제 이 코가 별로 안 죽어야 되는데, 아이, 코는 좋거든. 그렇게 탕탕 튕기는 거 보면 말이야. <laughs> 니까지 끼고 내 남편 감이냐고 튕기거든. 근데 코가 약간 낮은 며느리를 보면 참 시부모한테 잘합니다. 코가 높은 저렇게 높은 거 탱탱 해가지고 불평을 해가지고 시어머니한테 잘 못해요. 수 떨어지면 안 하니까. <laughs>
시험회가 비율을 맞춰야 돼. 내 비율을.
코가 약간 낮을만하게 우리 이 교수 그 코는 좋거든.
여기다가.
시부모한테나 우사람한테 잘하는 코거든. 좋단 말이야. 그 대신에 딱 자르지를 못해. 그런게나 내가 항상 고달파. 이 교수는 자기 스스로가 고달파. 고달프면 끙끙거리 하는 거야. 불평을 하다 보니까 자기 몸이 피곤해. 이 사람 같으면 그 안 가? 안 해? 딱 자르긴데. 그리 못한 게 자르면 편한데 앞으로 조금 이렇게 이제 자를 거는 좀 자르시고.
내가 뭐라 그래? 소리가 조물주라 그러잖아. 자기가 자기 소리를 냈잖아. 죽겠다. 그러면 웅기가 빠져버려. 너 잘디, 잘되게 돼 있어. 숭고하게 돼 있어. 이러면 그 기운이 자꾸 스며드는 거라. 소리가 만물을 만들어내거든. 소리가 만물을 창조하거든. 염소 새끼가 태어나면 매 하네. 소 새끼가 태어나면 매 하고, 어린애가 태어나면 아 울지요. 반드시 소리로 내게 돼 있어. 내가 태어났다는 것을 알리게 했어. 공간세계에. 알리게 돼 있는 거야. 이 세계를 움직이려고 하면 첨단 지식 여기 필요한 게, 첨단과 첨단 산업이 발달되는 데는 첨단적인 지식을 알아야만이 발달되는 거예요. 그게 뭐겠느냐? 비급, 식상, 재관. 뭐겠노? 비급이야. 제대로 맞췄네. 이제. 이게 지식이 뭐고 두뇌 아이가. 비급이야. 물질과 현실을 마음대로 움직일 수가 있어. 마음대로 창조해낼 수 있고 만들어낼 수가 있는 거야. 비급이 뭐야? 도라고 그러잖아. 도를 열어야 돼. 학문에 목숨을 바쳐가지고 그 길을 알아내는 방법이 이게 첨단적인 지식이야. 공부를 어쩌면 잘할 수 있느냐? 잘할 수 있는 거라고요?
공부를
공부를 잘하게 하는 방법이 이 어쩌면 잘하겠어. 이 관이 빛이라고 그랬는데, 빛. 관이 빛인데 뭐냐면 이 기어 분신이라.
처음 보는 사람이에요.
기어 분신이 물하고 빛하고 소리인데, 관이 빛이니까 이 부분 아니라 어쩌면 공부를 잘하겠어. 관살이 인성을 도와야 공부를 잘하는데, 얘는 공부를 잘하는 게 도로 열리는 건 인성이 비급을 도와야 돼. 인성이 학문이 머리를 도와서 도학을 도와서 머리가 트게 해야 되는 거거든. 관이 빛이니까 어둠 속에 빛을 보는 거거든. 한 줄기 빛을 보는데 빛이 촥 보이면 머리가 밝아지거든. 밝아지면 빡 열리는 거예요.